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 자, 오늘은 칼리 마술사님이 만든 마술을 보고 그리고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빨리 보여주세요.
알겠습니다. 일단 관객님께서 카드 하나 아무거나 가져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카메라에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 알았어.
그렇죠. 주시면 되고 그대로 딱 덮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대충 중간 어딘가 있겠죠.
네.
근데 느낌상 제가 아까 전에 중간쯤 넣었거든요. 그래서 한 요 정도쯤? 한 요 안에 있을 것 같아요. 혹시 이 안에 있을까요?
네.
아, 있어요. 좋아요. 그러면은 한 요 정도일 것 같거든요. 느낌상.
네.
한번 제가 이거를 그대로 이제 깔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네.
그리고 하나 더 필요한 게 있는데 요 백지. 백지를 여기다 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고무줄을 한번 쫙 당겨 보도록 할게요.
오. 음.
잘 보세요. 이 고무줄을 하게 되면은 카드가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해요.
오, 오, 오,
이렇게 움직이고 움직이고 움직이는데 쭉 가다가 어느 순간 얘가
오, 오, 오,
어? 이렇게 멈추게 돼요. 여기서 멈췄다는 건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관객님 카드가 요, 이 다이아몬드인 것 같습니다.
오, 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우. 여기다 이게 화살표 같은 거 그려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이쁠 것 같아요.
예.
샘플이라.
아.
<laughs>
<laughs> 자, 그럼 이제 칼리 마술사님께서 알려주신 그 마술을 한번 배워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대표님, 요 카드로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네. 이걸로 해요?
네.
이거 이름 뭐야?
녹 럭셔리.
룩 럭셔리. 이거 얼마야?
예, 삼만 삼천 원.
삼만 삼천 원.
네.
반짝반짝한 맛이 있는 카드입니다. 일단 이제 칼리 마술사님께서 이제 고무줄을 이용해서 어, 마술을 연구하다가 나오게 된 아이디어인데요. 일단 해법부터 먼저 알려드리자면요. 이제 고무줄이 이렇게 있다고 가정합시다. 저희는 좀 긴 고무줄인데 짧은 고무줄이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고무줄을 잡을 때 우리가 끝과 끝을 잡으라고 하면 이렇게 잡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저는 한 이 정도? 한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까지 이렇게 잡습니다. 여기는 숨겨주는 거예요. 이걸 손 안에 넣고 쭉 잡아 당기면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장력이 이제 늘어난 상태잖아요. 이 상태에서 카드를 바닥에다 두고 이렇게 한 다음에 고무줄의 그 힘을 풀어주면, 그러니까 점점 놔주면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요걸 우리가 발견했어요. 어, 야, 요걸로 어떤 현상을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아이디어가 나왔었는데 이제 그걸로 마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서 관객이 고른 카드가 우리가 만약에 이게 A 어, 클로버란 걸 안다면은 저희가 약간 이런 이쁜 카드, 이거 삼만 얼마라고?
삼만 삼천 원이요?
삼만 삼천 원, 오케이. <laughs> 이렇게 이렇게 가이드 카드를 이렇게 하고 하면 <laughs> 우리 직원, 직원 한숨 나온다. <laughs> 자, 자, 이렇게 해서 이 정도 투자 가치 있지 않아?
아, 있어요, 있어요. 네.
얼마나 많은 분들이 보고 따라 하시는데 해가지고 마치 이제 카드가 카드를 찾는다, 이런 식으로 가게 되면 굉장히 이쁘지 않을까요? 어쨌든 이런 아이디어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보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처음부터 할 수 있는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이제 가이드 카드는 여러분들이 이제 전 조커에다가 이렇게 뒤에다 했거든요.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사실 상관없습니다. 이제 관객한테 카드를 한 장 골라달라고 할 거예요. 그래서 카드를 이렇게 펼칩니다. 한 장 골라주세요. 큐아트를 이제 가져와서 기억할 거잖아요. 여기서 재미난 컨트롤 하나 해볼게요. 더블 컷을 이용해서 top 컨트롤 할 건데 세컨에다가 두 번째로 이동시킬 겁니다. 그래서 관객이 확인하셨으면은 제가 카드를 펼칩니다. 카드를 펼쳐서 반으로 가를 건데, 반으로 가르게 되면은 왼손은 뭉쳐있고 오른손은 이렇게 펼쳐져 있거든요. 이때 제가 오른손의 마지막 카드만 살짝 좀 더 펼칠 겁니다. 이런 식으로 펼칠 거예요. 보이시죠? 그 다음에 왼손을 뻗어서 여기다 놔주세요. 놔주고, 그럼 저희가 보통 여기다가 새끼손가락 브레이크를 두거든요. 근데 합쳐주면서 요거를 먼저 올리고 여기다 브레이크를 걸 거예요. 그래서 관객 카드 위에 브레이크가 된 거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된 상태에서 카드를 합쳐줍니다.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위에 있는 카드를 두 번에 나눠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덮어주면은 관객의 카드는 당연히 위에서 두 번째로 위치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가이드 카드를 꺼내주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뒷면으로 하는 게 좀 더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내려놔 주고, 이제 관객은 이제 다 뒷면이니까 뭐 어떻게 현상이 일어날지 어, 상상이 잘 안 갈 겁니다. 그리고 게다가 고무줄까지 꺼내서 대체 뭘 하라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그때 이제 자세히 보라고 하면서 이 부분은 웬만하면 숨겨주세요. 저는 너무 긴 고무줄이네요. 그럴 때는 좀 이렇게 손 숨겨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고 쫙 당겨서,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바닥에 닿아야 돼요. 바닥, 이 카드랑 바닥에 동시에 닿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이쪽 손은 고정, 이쪽 손만 슬슬슬슬 힘을 풀어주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움직이고, 저는 이제 두 번째 있었으니까 여기서 스톱하겠죠? 여기서 브레이크에서 멈춰줘요. 그리고 어? 여기서 멈췄어 라고 말하면서 고무줄을 딱 떼주고, 요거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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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른 카드 뭐였어요?
퀴나트였습니다.
퀸하트. 이렇게 고무줄과 카드가 맞추는 신기한 마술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되게 재밌게 어, 프레젠테이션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앞면으로 해도 괜찮고요. 뭐 뒷면으로 해도 괜찮고, 좀 섞는 거를 여러 번 추가를 한 다음에 다시 top으로 두 번째로 올려놔서 뭐 해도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좀 더 다양하게 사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이제 최근에 발견한 간단한 아이디어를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좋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렉처노트가 이벤트 존을 만들어 가지고 카드를 막 뿌리고 있어요. 어, 희수야, 이번 상품 요걸로 할까?
네. 오, 좋아요.
이거 새 걸로 이거, 이거 뜯었으니까.
네네, 좋죠, 좋죠.
그래서 요 카드를 이제 무료 나눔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렉처노트의 이벤트 존 가시면요, 요걸로 상품으로 이제 그 댓글 남겨주시면은 추첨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